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봉크, 봉크 코인입니다. 아무래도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홀로 상승세라는 기사가 떴던 지가 참 엊그제 같았습니다. 다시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권으로 치닫고 있는데, 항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굉장히 이제 회복 탄력성을 또 보여주고 있었던 코인 중 하나가 봉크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숏포지션이 급증하면서도 어떻습니까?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뭐 관심을 가지면서 또 불장이 또 제대로 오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판단하신 분들도 또 상당히 많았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일입니다. 자, 일단은 저한테 유난히 이 투리니 분들이, 그러니까, 아니, 코, 죄송합니다. 코리니 분들이, 그러니까 투리니, 코리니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임의대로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잊지 않은 용어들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느낌이 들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가끔 비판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한데 전문 용어를 마구 늘어놓는 것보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식이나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차트조차 볼 줄 모르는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시기 때문에 최대한 편의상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일 차, 이 차, 삼 차 폭등 이런 식으로 최대한 편의상 알아보기 쉽게 말씀을 부탁, 말씀을 해드리는 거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 봉크코인 관련해서 자, 지금 이게 이 글로벌 세력들이 어떻게 지금 향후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지, 이 도, 움직일지 이 동향에 대해서 지금 꾸준하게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자, 지금 과매수 구간에 있는지 과매도 구간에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꾸준하게 지금 제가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 자, 언제, 자, 언제 그리고 이제 어떤 가격대를 형성해서 어떤 일정으로 만들어 갈지, 자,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요, 미리 업데이트, 업데이트해 놓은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